세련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보입니다. 세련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보입니다. 세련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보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돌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돌입니다 최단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최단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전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돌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봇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봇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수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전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부입니다. 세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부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태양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세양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최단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돌립니다. 최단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돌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확인하세요. 더욱더 많은 학습 영상을 만들어 갑니다. 기타 질문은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